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장부터 4장까지입니다. 마태복음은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책으로 구약과 신약의 다리 역할을 하는 중요한 책입니다. 구약 성경을 60회 이상 인용하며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는 표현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데요. 구약의 독자를 신약으로 이끌어가는 견인차 역할을 하기에 충분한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설교를 총 5편으로 정교하게 구성했는데, 이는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모세오경을 떠올리게 합니다. 마치 이것이 우리가 읽어야 할 새로운 모세오경, 즉 새 언약의 말씀이다 라고 선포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마태복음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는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 모두 유대인들에게는 언약, 약속을 떠올리게 하는 중요한 인물입니다. 계보, 즉 족보를 14대씩 세 부분으로 나눈 것도 의도적인데요. 다윗의 히브리어 발음 다우드를 숫자로 바꾸면 14가 됩니다. 즉 마태는 예수님이 바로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려온 다윗의 후손 메시아이심을 족보를 통해 강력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탄생이 이사야 선지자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는 예언의 성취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예수님의 첫 소개는 마태복음 끝에 등장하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는 지상대명령과도 이어집니다. 마태복음이 처음과 끝에 동일하게 소개하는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바로 당신의 백성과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 가장 먼저 찾아와 경배한 사람들은 유대인이 아닌 동방에서 온 박사들, 즉 이방인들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당시 유대 땅의 왕과 종교 지도자들은 메시아의 탄생을 예고한 별을 보지 못했고 그 소식에 대해 무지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는 성경 지식은 있었지만 정작 아기 예수께 경배하러 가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방인인 동방박사들만이 별의 미세한 변화를 알아차리고 그 멀고 험한 길을 찾아와 경배했습니다. 이는 예수님을 통한 구원 소식이 이미 처음부터 유대인을 넘어섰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또한 헤롯을 피해 애굽으로 피신하셨다가 돌아오신 사건을 통해 마태는 예수님을 통해 일어날 제2의 출애굽, 궁극적인 출애굽을 암시하며 예수님을 모세보다 더 크신 이로 그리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등장하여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합니다. 세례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가죽띠를 띈 모습으로 소개가 되는데요. 이는 구약의 엘리야의 모습과 흡사합니다. 세례 요한이 엘리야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고 선포합니다. 이는 앞으로 예수님이 선포하실 메시지의 미리 보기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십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것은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여기서 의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질서란 세상의 하이어라키가 아니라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죄인의 자리에 서심으로 형성되는 질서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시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는 단순한 유혹이 아니라 창세기 3장에서 예고된 여자의 후손과 뱀의 필연적인 대결이었습니다. 사탄은 세 가지 시험을 통해 예수님의 정체성을 근본적으로 흔들려 합니다. 첫째, 40일간 굶주리신 예수님께 돌을 떡으로 만들라고 유혹합니다. 이는 육체적 필요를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시하게 만들려는 시도입니다. 둘째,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부추깁니다. 이는 기적적인 자기 과시를 통해 사람들의 인정을 얻으라는 유혹입니다. 셋째, 자신에게 경배하면 천하 만국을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이는 십자가의 고난 없이 손쉬운 방법으로 영광을 얻으라는 유혹입니다. 이 모든 시험의 핵심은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는 전제에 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기적을 통해 증명하기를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기적이 아닌 말씀을 가지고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이 광야의 승리 이후 예수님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공식적으로 선포하시고 갈릴리 해변에서 평범한 어부들을 첫 제자로 부르시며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시작하십니다. 사탄도 성경을 인용하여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는 성경 자체로부터 우리를 멀리 떼어놓기보다 우리의 성경 읽기를 십자가로부터 떼어놓으려 합니다. 사탄이 인용한 성경은 언제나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기 능력을 입증하며 고난 없이 영광을 얻으려는 방향으로 말씀을 왜곡합니다. 돌이 떡이 되고 하늘에서 뛰어내려도 천사가 받쳐주는 기적들은 모두 내 능력을 입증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인용하신 말씀들은 정반대의 방향을 가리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 모든 말씀은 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그분께만 순종하며 그분만을 섬기는 자기 부인의 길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기 부인의 길을 몸소 걸어가셨습니다.